좀 공략하는 게 진짜 빡세긴 해. 스크림에서.
그게 내 목적이지.
하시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겐지는 나노 없으면 너무 value가 안 사는데 지금 윈스가 나노 다 가져가야 돼.
메시한데.
아, 나 메시 보자, 메시 보자. 메시, 메시, 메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정크, 정크, 야, 정크 10분 빠진 거.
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정크 볼래? 정크 볼래? 야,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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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때려봐.
저 보는 중.
아.
나이스 담담.
컷.
아, 너 빠졌다. 야, 캐리 one이야, 얘들아.
에코 짤.
괜찮았어.
나도. 짤.
아, 쏘리, 쏘리.
오, 잘못 눌렀어.
아, 근데 상대
천천히 천천히.
살면서 하시면 돼.
조합이 나 이거 레킹 한번 해볼게. 한 번만.
오케이. 메르시한데.
메르시 짤.
어 나이스.
나이스. 키리코 짤.
아, 나이스 프로즈.
점프.
트레저 났어요.
정크 짤, 정크 짤.
점프 개피. 나이스.
공파 파망 하나?
어디요?
저 뒤에 라인 하나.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나이스.
뒤에 라인 알았어.
굿, 담담.
뒤에 라인 알았어.
라인까지.
낙사다.
망.
야, 정크 반피야? 파라. 나 거점, 오케이.
에코 나옴.
아, 나 거점 못 밟아.
라인 힐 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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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드 라인 네이드 라인 네이드.
아, 됐다. 에코 다리 걸긴 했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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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라인 개피.
야, 라인 보자, 라인 보는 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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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위치 좀 알려줄래?
파라, 에코 한 대.
아, 오케이, 오케이, go go.
에코 짤.
내가 다 올게 내가 다 올게. 어 못 잡을 것 같아.
아, 내가 걸로 갈게.
나이스.
잘라.
자, 잡았어, 잡았어.
<laughs>
Go go. 야, 라인 치자, 라인 치자, 라인 치자.
메르시 짤.
어, 예, 예, 예.
짤이야, 짤이야. 괜찮아, 괜찮아.
가면 안 되나?
쏘죠 쏘죠.
교환이면 나쁘지 않아.
아, 나 죽었다. 담담한 거점 관리해줘야 돼. 치면 힐 밴 빠졌고.
나 화물 김빠이 좀 그냥 계속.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아.
메르시 개피.
아, 이거.
<laughs>
짤이야. 나 솔저컷, 솔저컷.
트레 빠져도 된다. 우리 나 2차 한번, 야, 2차 한번 뛸게. 야, 솔저 한번 볼게.
카트 좀 관리해야 돼 이제. 카트 관리.
나는 이거 에코 줘도 될 듯? 나 괜찮아.
한번 가네? 주방이니 뒤에?
야, 하나, 하나. 뒤에 힐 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나 메르시 볼게.
야, 내 쪽에 라인이 싸움 개많이 일어난다.
야, 메르시.
이거 카트는 신경 안 써도 돼.
나도 왔어 나도 왔어. 트레 보는 중.
아나 쪽 올 수
트레 반.
에코 짤.
있나?
난전 만들자 이런 식.
오케이, 트레 내부터 하게. 야, 거점에 라인 하나 볼게, 하나 볼게.
괜찮아 괜찮아 이제.
뒤에 힐 밴 던질게. 뒤에
라인 네이드 라인 라인 네이드
아,
힐 밴, 뒤에 힐 밴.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라인, 라인.
네이드 라인 네이드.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는 중. 라인 계속 보는 중. 에코 나한테 빛 빠졌고. 부활 막을게.
네.
앞으로 가자 앞으로. 님들 뒤에 라인 있음.
나 바로 갈게.
어.
한번 조금씩 조금씩 중. 맥크리 one인데? 야, 라인도 one이야, 라인도 one이야,
뺐어,
라인 개피야.
라인도 one이야.
뺐어, 뺐어.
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쳐주실? 근데?
치는 중 치는 중.
나 카트 밀게. 나 카트 밀어줄게 이거. 빠진다 이거 바로.
정크 짤.
트레 왔어 트레 왔어. 뒤에 힐 한번 가능.
정크 짤.
정면색.
정크 재웠다 정크 재웠다 정크 재웠다 하나.
메르시 짤.
컷.
<laughs> 지리다.
그치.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나.
기다, 기다. 아, 오케이.
하다 이거.
굿. 야, 메르시 그대로 보자, 담담아.
잡았어 잡았어. 메르시 보는 중 보는 중.
컷.
오케이.
겐지 짤이야. 메르시도 안 죽으니까 개이득이야.
트레 개피.
아.
네이드 네이드 뒤쪽에.
겐지 짤.
올반. 겐지 개피. 레킹
야 볼 네이드 볼 네이드.
마스터 살리고
내 쪽에 타이어 거야 이거.
그건 아니야 이제.
재웠다.
짤.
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야 브리 네이드 브리 네이드 보자 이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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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아, 나 브리본즈 브리본즈.
브리 네이드 브리 네이드.
브리 브리 1벤 브리 1벤.
정크짤 정크짤.
괜찮아.
못 비볐다.
이겼는데요?
이겼네? 아니 눈앞이 까매지길래 뭔가 했네.
아씨.
겨우 그까지 팀.
있어?
오른쪽에 자리에 있어요?
나이스.
야 모이라.
아, 못 떴다.
아, 바티 바로.
뭐야 뭐야 뭐야.
몰렸다.
죄송합니다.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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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파티.
아, 나 웃긴다.
나이스.
자리야 볼게.
자리야.
아, 자려 원. 자, 자려 버블 다 빠졌어.
네, 지금 힐러 없어요.
자려 볼게.
나도 물린다. 잘 막았다. 궁큐 해, 궁큐 해.
어, 이거
까비.
아 이거.
까비 까비.
아우 씨.
전화세 한 방이야.
나이스.
푸시하자 푸시하자. 안 없잖아.
망치 맞았음.
아, 됐죠?
뒤에 마고 재워놨어요?
이거다.
어예.
뛰어 하고 혼자.
앞에 한번 정리하고 가, 혹시?
야.
하자.
자려 자방 다 빠졌어.
이거 피 약해.
2층에 자리야?
빠질게. 야, 피했어, 피했어.
밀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뭐야. <laughs>
디바펑.
야, 뭐야, 너도 셰프? 뭐야, 셰프? 어쩌면?
자리야 내절.
자리야. 라인 반.
잡았다.
어, 나이스!
낙사, 낙사.
아, 됐어.
나 세게 치는 중.
어!
나이스.
야 뭐이라 뭐야 이거?
파라. 디바 던진다.
야, 뭐라, 돈? 디바 돈?
모이라 볼게.
어 나이스.
아 수면이면 없어가지고.
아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펑.
예, 뒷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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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딜라인 볼게, 딜라인 볼게, 딜라인 볼게. 나 하나 볼게, 하나.
까비, 조심해야 돼. 라인.
뒤에 뒤 봐. 뒤 뒤 뒤 이거 뭐야 이거.
뒤에 마오가요. 마오가 부조가요. 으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딜 넣는 중.
안 나와, 안 나와? 거점에?
골반.
아, 힐러 더 깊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힐러 4짜리잖아.
잘해, 잘해, 반피 아래, 잘해. 야, 이거 세 명 이거
야,
찰지게 드릴게요.
라인 보는 중.
수면 빠졌어.
네이드 네이드.
여기.
아나 네이드 아나 네이드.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이고, 주방이 없었다.
나 부활 가능?
잘해, 잘해, 잘해.
너가 먼저 시작한 거다.
아, 나한테 라인 좋아. 아씨, 뭐야.
어머. 끝까지 보시네.
나이스, 나이스.
변신 변신. 케어 가능? 가비.
죄송합니다. 못 봤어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풀어줄게 풀어줄게. 홀딩 안 되나?
야, 자탄 뺐어, 자탄 뺐어. 우리 그냥 뒤에 있을게.
홀딩 안 돼, 홀딩 안 돼.
개피. 나이스. 디바 녹일게, 디바 녹일.
상현이 존나 박매인데? <laughs> 씨.
아, 좋고.
아나 수면 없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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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또 씨발 일로 왔네.
오, 메리 죽어요. 아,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자리야 건너온다 또.
디바펑 옆. 자리야 방벽.
케이지, 케이지 조심.
자, 2층 내가 볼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와.
먹어줄게. 써도 됨.
힐러진, 힐러진, 힐러진.
낙사, 씨. 미친 거 같은데.
오,
다음 턴 봐. 뭐야.
자리야 보조 달아놨어요.
그렇지 안 될 것 같은데?
못 비비잖아.
아, 아쉽다.
까비.
나비. 근데 뭔가 알 것도 같음. 이 맵은 지지 않았나?
아, 아!
네이드. 아, 까비.
이제 말고.
윈스?
말카.
자리 잡을 곳이 없다.
뒤에 뭐가 있어요.
아나 힐 밴 없음.
정크짤.
어, 좋겠다. 아, 뭐야. 아씨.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다시 부활하고.
아, 불쌍하게 하다.
부활하시고.
나 호빵 67초야, 호빵 7초.
그래? 야, 나 딜라 한번 볼게.
아유 씨.
아, 또 죽는데 나 이거?
아, 잡았어, 하나 잡았어.
정크까지 잡을래?
내가 화물 볼게.
뭐야, 이거. 야, 트레 도와줄게. 기다려봐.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오.
힐러 약해.
오. 와, 이게 뭐야? 어디서 날라온 거야?
뒤에 힐 한번 가능?
죄송합니다.
아씨.
아니, 이 거리가 죽어?
망치 망치 조심해야 돼.
회사 요원, 회사 요원.
망치
네.
내려왔다. 잘랐어.
오오오.
부탁.
나이스, 좋았다.
라인, 라인, 라인.
동감.
돌진도 없어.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 메르시 개피.
나이스.
나나.
얘 라인하르트 계속 화물 운영하거든?
어어. 왜 들어가?
쉣.
정클 밴, 정클 밴.
아, 나 죽었다. 아, 돈 뭐야. 아, 뭐야, 진짜.
아니야. 야, 개피 개피.
그래.
정클 밴, 정클 밴.
나 하나 볼게. 야, 오케이.
아나 다운.
야, 정글 가, 정글.
메르시, 메르시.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반.
짤. 트레.
하나, 하나, 하나.
라인부터 라인부터.
야, 나.
오케이, 안와 봐봐, 안와 봐봐 그럼.
아나 컷.
이렇게 생존 잘 하시고. 화물 터치해줘야 돼. 타이어 흘렸어.
약간.
나 돌렸어.
라인 돌진 없어.
망치도 뺐어. 망치 뺐어.
아, 죽었어.
라인 개피.
어이, 어이,
아, 라인 오인데. 아.
망치 다 넣었다, 까비.
아, 아깝다.
일단 이거
하나 볼게, 일단 2층에.
하나 한 대.
예, 메르시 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 2층 볼게, 메르시. 야,
자, 저 여기 있습니다.
개피.
아, 벌한다.
자, 또 잡으면 돼.
트레 반.
테레 노리고.
트레 노리콜.
라인 개피.
메르시 살아있음.
늦게 잡자 이거. 아나 힐 밴 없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됐어. 캐리반? 어, 뭐야.
오.
아,
와.
오?
나이스. 야, 좋다.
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야, 메시언, 됐어.
나이스.
제가 잡았습니다. 나 주고.
나이스.
굿. 아, 나 오, 뭐야? 아니 씨.
오우, 쉣.
야.
오 씨발 이거 좀 지렸다. 나 좀 늦게 봤는데.
2창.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또 아까랑 똑같이 해볼까?
견제인데 메르시 말고 다른 것도 연습해보고 싶대.
한번 아나브리 한번 해보실까요, 그러면?
네.
브리?
아나브리하고
이게
뭐 정성 한번 연습해봐도 되고.
좋을 것 같아.
오케이.
분명히 아까 우리 쓰던 자리 생각해가지고 올 거야. 밀어봐 밀어봐.
거기.
밀었어요.
오.
와, 나이스.
메르시 개, 메르시, 메르시,
밀어 밀어 밀어.
좋아요.
메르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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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으로 가.
거든 같이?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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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야, 테라 천천히, 천천히.
브린이 거점 먹어줘요?
네.
제가 먹을게요.
나 정커 볼게. 나이스.
역각 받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먹.
굿.
뒤에 정크 캐피 정크 한프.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노리콜.
브린이 뒤에 볼 조심. 까비.
아, 못 봤다.
나이스. 나이스.
점프 컷.
얼렸는데, 얼렸는데? 야, 벌, 벌, 벌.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뭐야? 야, 이 메르시 뭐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이 메르시 뭐야?
어디?
그래. 탑으로 온다, 탑으로 온다.
왼쪽 가자.
네.
2.5.
브린이 baiting.
baiting이 뭔가요?
대신 죽어줘요.
씹었어 타이어.
아.
타이어 씹었어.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좋아요. 야, 야, 메르시 볼까? 나이스. 오케이.
애매하다 이거. 잘 봐야 돼.
네.
나 가는 중. 야, 빵 10초, 빵 10초.
브린이 조심. 나이스 잘 밀었다.
야, 우리 메이츠 도와줄래?
나이스.
이거 브리 원인데?
브린이 내려가봐 내려가봐 내려가봐.
브리 볼게.
아, 죽었어. 야, 브리 원이야, 계속.
내 쪽 힐 줘야 돼. 브리원 브리원.
해주는 중.
나이스. 야, 메르시 부활하는 거 생각하고. 나이스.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메르시 반.
어어.
메르시 개피.
아 쏘리.
메르시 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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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어, 잘못 눌렀다. 트래필. 아, 어어.
트레 짤 트레 짤.
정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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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
마지막 거?
더 조심 더 조심.
오, 나이스, 나이스. 된다, 된다.
즐겨.
Good!
아, 나이스.
와!
What the fuck?
이겼다! <laughs>
아.
오케이. 한번 여쭤보겠어. 시간 조율 되는지. 오케이. 그러면 다들.
뽑기에서 닉네임 언급하기를 뽑아주신 냠냠이짬님, 반지님, 프로즈님, 보려고 만들기님, 그리니치님 감사합니다.